자, 안녕하세요. 네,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4월달, 5월달, 빠르게는 3월달도 심어도 되는 그 나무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면서 그 나무에 대해서 한번 제가 속속들이 한번 가르쳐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가 여러분들 바로 우리 이제 앵두나무입니다. 자, 앵두나무는 뭐 아시다시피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품종에 따라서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묘목이 뿌리가 이렇게 지금 택배로 가는 거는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지금 바깥에서 하는 거는 이렇게 지금 뿌리가 쌓여 있는 거, 흙이라든지 상토에 이런 것들이 뿌리가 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종들이 좋아요. 그래서 나무 같은 경우에는 원래 2년생이나 3년생이 가장 좋은데, 이런 한 4년 5년 된 것도 심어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앵두나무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제 이렇게 된 것도 이제 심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좋아요. 예, 여기 지금 4월달, 5월달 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보시면은 뭐 수수꽃다리, 뭐 라일락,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요런 나무들도 여러분들이 심으시면은 조경수로는 아주 예뻐요. 예쁩니다. 요런 거. 지금 아주 꽃몽우리가 요렇게 지금 진 상태인데 아주 향기가 좋은 그런 나무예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심으시면은 여러분들이 나무를 잘 키울 수가 있는 4월달, 5월달에 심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영산홍이라고 해요. 요즘 뭐 공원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뜰에다가 많이 심는 연산홍입니다. 색깔 꽃이 이렇게 빨갛게 되는 건데 아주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산홍은 심으시면 좋아요. 예, 요것도 괜찮고, 그리고 색깔에 따라서 자산홍, 자산홍이라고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런 꽃들도 여러분들이 지금 심으시면 좋아요. 요렇게 요런 비슷한 것들. 자, 그리고 한번 더 볼게요. 그리고 이제 황금 회화나무, 요즘 뭐 이게 많이 심죠? 해놓으면은 이런 잎이 아주 이제 황금색으로 많이 이제 하다 보니까 돈을 상징을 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으시면은 정말 이제 봤을 때 좀 기분이 좋아지는 나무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옥매화, 매화나무입니다. 예. 옥매화인데, 옥매화도 여러분들이 지금 뭐 심으시면 좋아요. 뭐 이런 게 나무들이 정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이뻐요. 꽃이 이쁘죠, 그죠? 꽃이 이쁘기 때문에 조경수로도 상당히 괜찮은 여러분들이 예, 하는 이제 옥매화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냐면, 예, 석류나무, 석류나무도 아직 꽃이 안 폈어요. 석류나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매실나무, 관련된 장미과들, 그리고 뭐 개복숭아나무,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심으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리수나무, 예, 보리수나무 아시죠? 우리 지역에서는 벌뚝이라고 그러는데, 요 보리수나무도 지금 시기에 4월, 5월은 뭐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나무는 심으시면은 다 되는 그런 나무입니다. 예, 보리수나무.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배나무죠, 배. 예, 배나무도 4월, 5월에 심으시면 좋아요. 배나무. 그리고 이제 감나무, 예, 감나무, 뭐 단감나무, 뭐 둥시, 그리고 뭐 대봉, 뭐 이런 품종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아다시피 대추나무도 4월, 5월달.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이제 호두나무예요. 자, 호두나무도 이제 심으셔도 돼요. 호두나무. 예, 호두나무 심으시면 되고, 그리고 복분자, 예, 복분자도 4월달, 5월달. 예, 이거 따보면 뭐 워낙 뭐 복분자는 몸에 좋은 거 아시죠? 그래서 이거 복분자, 예, 요것도 4월달, 5월달 이제 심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꾸지뽕, 꾸지뽕도 있어요. 꾸지뽕도 이제 약으로 많이 사용을 하니까 꾸지뽕. 그리고 이제 엄나무도 4월, 5월달. 예, 악기를 쫓아내기도 하고, 그리고 심으시면은 요 순을 개두립에 그래갖고 묻혀서 드셔도 되고, 그리고 요건 이제 벚꽃, 예, 벚꽃입니다. 벚꽃도 있네요. 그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게 민두릅, 민음나무도 이제 심으셔도 돼요. 가시 엄나무도 심으셔도 되고, 요즘은 이렇게 가시가 없는, 예, 나무도 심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로니아, 예, 아로니아도 4월달, 5월달 심는 요 식물입니다. 그래서 아로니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릅나무, 예, 두릅나무. 이것도 가시가 없는 민두릅나무, 이건 가시가 있는 두릅나무. 그래서 두릅나무도 여러분들이 4월, 5월에 심으시면은, 예, 괜찮은 나무입니다. 보시면은 두릅은 벌써 이렇게, 예, 올라왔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자두나무, 예, 자두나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심으시면 돼요. 자두나무도 4월달, 5월달 한창 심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제 복숭아나무, 개복숭아, 뭐 사과나무, 예, 이런 것들은 당연히 뭐 여러분들 품종에 따라서 개복숭아를 할 건지, 혹은 뭐 사과도 뭐 부사를 할 건지, 뭐 아니면은 미얀마를 할 건지, 이거는 품종을 좀 공부를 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이 품종을 따라서 사시면 돼요. 예. 자, 그리고 요 보시면은 이제 비타민 나무, 예, 비타민 나무도 여러분들이 이제 심으시면은 됩니다. 비타민 나무. 그리고 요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포도나무입니다. 포도랑 뭐 산모루 이제 같은 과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포도를 심으셔도 되고, 뭐 산모루, 예, 이런 것들을 심으시면은 나중에 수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가피, 예, 오가피도 여러분들이 심으시면은 순을 드셔서 먹을 수도 있고, 나무까지는 잘라서 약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또 마가목도 또 핫하죠, 그죠? 예, 마가목도 심어 놓으시면은 순도 채취를 하고 나무도 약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이제 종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명자나무, 예, 명자나무라고 이제 보시면 꽃이 이렇게 피는 나무입니다. 이런 나무도 여러분들이 심으시면은 화단에 아주 예쁩니다. 예, 명자나무 이제 열매도 달려요. 그래서 이런 명자나무도 여러분들이 이제 심으셔갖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시다시피 블루베리도 4월달, 5월달, 예, 열매 맛있죠, 그죠? 나무 이제 심어 놓으면 되는데, 여러분들 요거는 블루베리는 품종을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에 따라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따지시려면 조생종 품종을 사야 되고, 그리고 과가 큰 거, 뭐 듀크라든지 선라이즈라든지 이런 품종을 잘 아시고 이쪽에 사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막 와서 그냥 사시면은 집에서 여러분들이 사시면은 또 안 좋은 그런 품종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갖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또 진달래도 있네. 예, 진달래. 자, 진달래도 이렇게 뭐 참꽃 이런 것들도 지금 나옵니다. 나오니까 요때 요런 나무들을 4월달, 5월달은 모든 나무를 심으셔도 다 잘 자라니까 여러분들이 심으셔갖고 또 이렇게 보는 재미도 있고 하니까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구기자, 예, 구기자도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심으시면 돼요. 구기자. 예, 구기자도 지금 4월, 5월에 이제 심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구기자, 예, 약재로 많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이제 가죽나무, 예, 가죽나무도 참가죽이에요. 개가죽이 아니고 참가죽입니다. 가죽나무도 4월달, 5월달에 여러분들이 심으시면은 내년에 이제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미자, 예, 오미자도 이렇게 보시면은 4월달, 5월달에 심으실 수가 있는데 맛이 5가지 맛이 난다는 그 오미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나무 종류는 다 심으셔도 돼요. 소나무는 다 뭐 조경수로도 뭐 할 수가 있으니까 그 대신 이제 가지치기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장미, 예, 장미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해놓으면 또 이쁘죠, 그죠? 예, 장미. <coughs> 그래서 장미도 여러분들이 뭐 꽃꽂이도 잘 되고 심으시면 잘 자라기 때문에 장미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남천, 도로가나 공원에 많이 식재를 하는 남천입니다. 예, 남천도 이제 지금 한창 심는 시기예요. 그래서 남천도 여러분들이 해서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심어도 되는 게 4월, 5월에 예, 개나리입니다. 개나리. 개나리도 요즘 많이 심죠, 그죠? 예, 개나리도 여러분들이 지금 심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철나무, 예, 사철나무도 여러분들이 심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